네.
안녕하세요.
아, 알바. 앉으세요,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아, 예.
아이고, 반갑습니다. 저희는 모기 퇴치해주는 업체고요. 원래는 저 혼자 하는데 요즘 성수기라 일손이 없어갖고.
아, 예, 그쵸.
뭐 일은 딱히 어려운 건 없고 모기는 많이 죽여봤어요.
그 집에서는 주로 예, 제가 잡는 편이긴 하거든요.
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력서 사진 보는데 이 벽지에 핏자국이 많더라고요. 그래갖고 바로 연락드렸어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어? 사장님 유퀴즈 나오셨어요?
아, 저 보셨구나. 아, 뭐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한번 여기저기서 불러주더라고요. 그럼 이제 오후 작업부터 바로 가능하세요?
아, 예.
아, 안녕하세요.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아니 집 좋네. 어? 아니 집 깨끗한데 왜?
아, 제가 깜빡하고 창문 열고 여행 갔다 왔더니 엄청 들어왔더라고요.
아, 그럼 일단은 뭐 저희 작업하고 있을 테니까 뭐 일 보고 계세요.
아, 네, 그럼 잘 좀 부탁드릴게요.
사장님, 이거 모기 소리 추적해가지고 그 때려잡는 거 맞죠?
왜? 아, 근데 요즘 모기들 소리 안 내서 그거 필요 없어. 버려야 되는데. 아유.
어, 그거 모기 퇴치제예요?
아, 저거 땀이에요, 땀. 땀 담아온 거예요. 모기들이 땀 좋아하니까.
아,
그거 공중에 뿌리고 모기들 달려들면 그때 잡으면 돼요.
예.
그 땀 더 필요하면 얘기하고.
예.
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?
아, 괜찮아요. 오, 맞다. 아씨, 놓쳤네. 아씨.
진호씨, 자, 일로 와봐요.
예.
그 쭉 보니까 응? 모기는 위아래로 날아서 이렇게 잡는 게 맞아요.
아, 이렇게.
아니, 이렇게 잡을 거면 고객님이랑 뭐가 달라? 돈 주고 불렀는데.
아, 예.
그리고 놓쳤다는 말 웬만하면 크게 하지 마요. 그게 뭐 좋은 일이라고.
아, 죄송합니다.
그 놓쳤어도 일단 잡은 척 휴지로 손 닦아요.
아, 예.
아, 그리고 그 새끼 모기는 잡지 마세요.
그건 왜요?
다 잡으면 생태계 먹이사슬 무너지잖아.
아,
그리고 우리 내년 장사 해야지. 갑시다.
예.
어? 그건 뭐예요?
아, 이거 요새 아파트들은